부모님 건강 선물, 침향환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종근당, 농협, 본초마을, 김소형 제품을 효능, 가격, 성분으로 비교했습니다. 건강한 효도 선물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종근당건강 홍삼녹용환 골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35,900원의 홍삼과 녹용의 조화로운 건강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농협 한삼인 황제침향단 선물 세트는 건강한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택입니다. 프리미엄 홍삼환으로 활력을 더하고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종근당건강 홍삼녹용환 골드. 온 가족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홍삼과 녹용의 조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2위입니다. 본초마을 고려홍삼분말 200g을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2% 할인가로 건강을 챙기세요. 정가 74,000원에서 42,900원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김소형 한방 침향환 특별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29% 놀라운 할인가에 침향의 깊은 풍미와 건강함을 경험하세요. 60환과 고급 쇼핑백까지 건강관리를 위한 최고의